라뷰티코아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더 번창하셔서 국내 최고의 뷰티샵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라뷰티코아 화이팅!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최고의 미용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헤어도 어, 최고의 스타일을 <laughs> 자랑하고 사람도 너무너무 좋은 그런 아주 좋으신 분이십니다. 예. 새로 오픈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저도 너무너무 기다렸던 오픈이어서 오픈하시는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오픈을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무궁한 발전이 있으시길, 좋은 영화, 좋은 드라마, 뭐 좋은 잡지 같이 다 함께 작업을 해서 보다 더 한국 최고의 그런 뷰티 살롱이 되기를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라뷰티코아 화이팅!
어, 라뷰티코아가 앞으로도 더 많이 발전할 것 같고요. 저는 어, 죽을 때까지 아마 라뷰티코아에서 머리를 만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더 번창하시고요. 어, 우리 직원분들 더 건강하시고 항상 멋지고 좀 발전하시는 그런 라뷰티코아 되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아 오픈 축하드리고요. 헤어 메이크업 원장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번창하시길 기원합니다.
너무 잘 되다 못해서 이제 이 호점까지 낸다는 소식을 들었는데요. 저도 음, 뭐 고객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일 호점보다 더 잘 되고 더 번창할 수 있는 이 호점 되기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어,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셔서요. 우리나라 최고의 샵이 되기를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라뷰티코아는 무엇보다도 굉장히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느낌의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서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고요. 이곳이 어, 그리고 좀 럭셔리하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항상 자주 찾아오고 싶은 곳입니다.
한국의 원탑의 자리 잡고 있듯이 어, 미국에서도 더 많은 어, 활동 해주시고 또 좋은 모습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추성훈입니다. 라뷰티코아 오픈 너무 축하드리겠습니다. 멋진 스타일에 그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파이팅!
친절하고 가족같이 대해주는 그런 점이 저는 참 마음에 들거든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이번에 새로 오픈하는 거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앞으로 많이 많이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근석입니다. 어, 이번에 라뷰티의 도산점도 새롭게 오픈해서 너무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번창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무엇보다 어, 제 머리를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해주는 이한 선생님 많이 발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성우입니다. 어, 대한민국 넘버원 뷰티살롱 어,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라뷰티코아에서 멋지고 또 아름다워지셔서 어, 풍성해지는 삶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행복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조성모였습니다.
라뷰티코아 화이팅!
항상 오면서 느끼는 거는 너무 편해요. 편하고 어, 원래 미용실이라는 데가 사실은 편해야 또 올 수 있는 데거든요. 지금처럼 그 고객분들이나 또 연예인들이 편하게 찾아와서 어, 단순히 그냥 머리만 하고 메이크업만 하고 그러는 게 아니고 편하게 와서 휴식도 취할 수 있는 그런 음, 공간까지 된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진심으로 오픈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더욱더 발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돈도 많이 버시고요. 감사합니다.
아, 친절로 시작해서 친절로 끝나는 어, 항상 그 깔끔한 음, 느낌이 항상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샵인 것 같아요. 행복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라뷰티코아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 앞으로도 번창하시길 바라고 아, 늘 아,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내는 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넷 리입니다. I'm so happy to be part of Raw Beauty Core. They've always taken care of my hair whenever I'm in Korea. And uh, now that there's one in the United States, I'm so happy. So hopefully I'll see you there soon.
Raw Beauty Core has been very good to me. Uh, anytime, day and night, Mister Han O is always there. Him and uh, his assistant. So I really appreciate everything that they've done for me. Um, also, I wanted to wish you luck for uh, the new year and all you do, and good luck.
라뷰티코아 어, 세계 곳곳 어, 우리나라 전체에 그냥 널리 널리 퍼져서 앞으로 더욱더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스타일리스트시고 친구 같은 분이에요. 멋진 스타일 만들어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뭐 무척 사람 많아서 또 새로 오픈하시고 그런다고 들었어요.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날로 번창하시는 라뷰티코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최상의 실력과 또 최상의 서비스를 겸비한 최고의 라뷰티코아가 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머리를 자르는 것이 아니라 어, 와서 즐겁고 어, 또 행복하고 좋은 시간 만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트렌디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 항상 밤늦게까지 연습하시고 노력하시는 거 제가 다 알고 있거든요. 그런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한류 스타들의 머리를 연출해 주시고 계시는 만큼 한류 열풍을 타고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디자이너가 좋겠습니다.
현태원장님, renovation
항상 많이 사랑해주세요.
항상 너무 감사하기만 했는데 이렇게 저기 제가 조금이나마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많이 많이 번창하세요. 너무 친절하시고 또 예쁘게 해주십니다.
정말 편안하게 머리할 수 있고 아름다움을 갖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앞서 나가는 트렌드가 무엇보다 정말 어, 정말 뛰어난 것 같아요. 하나에서 열까지가 너무나 마음에 든 그런 라뷰티코아 정말 최고입니다. 네. 아, 일본, 중국 막 이렇게 <laughs> 퍼져나가는 게 좋겠다. <laughs> 꿈은 언젠가 이루어진다. 네, 라뷰티코아 오픈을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민아입니다. 어, 라뷰티코아를 다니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그 많은 분들이 라뷰티코아를 이용해 주시는 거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어, 앞으로도 최고의 그 뷰티 살롱으로 거듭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뷰티코아는 최고의 실력과 <laughs> 최고의 어, 서비스를 자랑하는 음, 정말 대한민국 최고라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항상 앞서가는 트렌드로 이렇게 많은 분들을 깜짝 놀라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정말 기대가 되는 라뷰티코아입니다.
항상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계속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잘해왔듯이 앞으로도 이렇게 잘해주신다면 지금보다도 훨씬 더 많은 이용객들이 이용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새로운 걸 기대하게 되는데 그 기대하는 만큼 또 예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예뻐졌다는 소리 많이 듣는데 어, 메이크업 덕이 정말 큰 것 같아요. 제가 오기 전부터 너무 유명하고 너무나 실력 좋기로 유명한 그런 샵인데요. 앞으로도 라뷰티코아 더욱더 발전하길 바라면서 저 솔비도 더욱더 예뻐진 모습으로 라뷰티코아에서 찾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픽하이입니다. 대한민국 문화 대통령 에픽하이입니다. 웨스트 사이드에서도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길 바라시며 네, 항상 멋진 스타일을 만들어주셔서 참 감사해요. 번창하세요.
성장해 나가는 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뷰티코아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양은지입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많이 많이 번창하시고요. 라뷰티코아에서 멋져지고 더욱더 예뻐지세요.
라뷰티코아를 들러주신 분들 멋쟁이가 돼서 나갈 수 있도록 그런 멋진 샵이 되시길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늘 최고인 라뷰티코아, 예, 저도 함께해서 정말 기쁘고 감사합니다. 언제나 최고의 모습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라뷰티코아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욱더 번창하시고 멋진 모습 많이 만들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지훈입니다. 아, 라뷰티코 새로운 지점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쭉쭉 번창하고 점점 더 아주 전국적으로도 많은 지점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편안하고 휴식, 휴식처가 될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제가 그런 헤어샵에 다니고 있는 자체가 너무나 자랑스럽고 뿌듯한데
앞으로도 더 많은 지점으로 발전하시길 빌겠고요. 어, 라뷰티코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진심으로 오픈 축하드립니다.
한국에서 최고의 <laughs> 미용실이 되도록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워크입니다. 어, 새로운 라뷰티코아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어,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어, 가족 같은 분위기 라뷰티코아 정말 편안하고요.
네, 선생님들 정말 실력 있습니다. 어, 글로벌 라뷰티코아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뷰티코아 화이팅!
늘 똑같은 스타일이 아니라 매번 다른 스타일을 연구하시고 그래서 더 아름다운 모습을 만들어주시는 게 늘 감사해요. 오픈하게 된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최고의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가신다고 들었어요. 거기에서 또 한 번 그 라뷰티코아의 신화를 이뤄주시기를 바랍니다. 여자라서 행복해요라는 말을 다시 한번 많은 여성들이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자연스러움과 여성스러움. 음. 굉장히 여성의 그 뭔가 미를 아세요, 보면. <laughs> 어. 거울을 보고 막 이래가면서 연구할 때는 이렇게 그냥 막 머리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얼굴 형태와 이 머리를 이렇게 봐가면서 드라이를 하신다고요. 그래서 이게 어느 한 곳도 죽지 않게 참 잘 살릴 때 살려주고 어, 모양을 내줄 때 내주시는데, 올린 머리도 어느 날은 좀 보이시하게 올렸는데도 그게 여성스러운 그 이미지를 잃지 않고 가지는 게 장점이고, 또 이렇게 단아한 머리를 해도 거기서 또 스타일이 나더라고요.
현태 원장이 딱 만져줘서 스타일 잡아줬는데 기가 막힌 거야.
네, 번창하십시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돈도 많이 버시고요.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런
진짜 축하드리고요.
늘 번창하시길 바랄게요.
오픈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라뷰티코아 화이팅!
많은 사랑 받으시고요. 앞으로 저도 기대 많이 할게요.
더 좋은 스타일링 기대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정말 축하드려요.